안녕하세요. T컨설팅 채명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면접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기사를 봤는데 대기업과 그리고 공공기업의 면접관들의 약 77%가 지원자들과 대화를 나눠보기 전에 처음 눈만 마주치더라도 이 사람을 뽑을지 뽑지 않을지를 결정해버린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눠보지 않고도 저 사람이 우리 회사에 필요한 사람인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인지를 구별할 수 있다는 말일 수도 있고, 예전 어른들처럼 내가 딱 보면 알아, 이런 식의 꼰대스러운 말일 수도 있잖아요. 과연 꼰대스러운 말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진짜 이 대화를 나눠보지 않고도 저 사람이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결정할 수 있다면 면접관들은 일종의 신기가 있는 사람들인가요? 바라보기만 해도 알 수 있는 궁예 관심법인가요? 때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당신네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수년간 얼마나 노력했는데 그냥 눈 한번 마주친 걸로 뽑을지 말지 결정한다는 게 말이 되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그 사람들이 결론을 내어 놓은 그 사실에 대해서 불평하거나 분노하거나 하는 것보다는 왜 그 사람들이 그러한 생각과 결정을 내리게 되었는지를 파악하고 그 규칙에 맞춰서 우리가 그 사람들의 눈높이와 마음에 들기 위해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겠죠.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왜 그 사람들은 내가 딱 보면 안 돼 말이야, 이런 판단을 하게 됐을까요? 사람을 평가하는 데는 다양한 관점이 있거든요. 면접만 봐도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면접이 이력서와 자소서를 넣어서 그 사람의 스펙을 평가하는 이론 평가가 있고, 실제로 채용할 인원의 약 3배수 이상을 뽑은 다음에 그 사람을 면접에 집어넣어서 실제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필요한 인재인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면접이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다는 거죠. 심한 경우는 이 면접도 2회, 3회로 끊어서 봅니다. 실무진 면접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 이후에 통과한 사람들이 임원진 면접을 통해서 최종 결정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돈 들어가고 시간 들어가는 이런 수많은 과정들을 왜 만들어 놨을까요? 바로 어떤 자소서나 이력서 그리고 경력 기술서와 같은 그 이론적인 틀만으로는 그 사람이 진짜 우리 회사에 필요한 인재인지 아닌지를 결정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막상 면접을 봤을 때는 실제로 적은 이 사람의 이 스펙만큼 또는 경험과 경력만큼 실제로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가치 있는 사람인지를 이 면접을 통해 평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실제로 그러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평가하는 데는 그 사람이 하는 말로도 평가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사람의 말 이외에도 그 사람의 눈빛이나 표정, 자세, 제스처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와 또는 그 사람이 정말 그러한 역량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인지를 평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첫인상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하잖아요. 이처럼 면접에서도 면접관이 그 지원자를 처음 봤을 때 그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지원자가 이력서에 또는 자소서에 저는 다른 사람들과 원만한 대인관계를 잘합니다 라고 기록했다고 봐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원만한 대인관계력을 갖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잘생기고 예쁘면 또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잘생기고 예쁘다고만 해서 대인관계가 원만한 것도 아니에요. 질투나 시샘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 사람의 표정이나 말투나 자세, 그리고 전체적인 이미지, 이런 모든 것을 복합적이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딱 봐도 다양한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화합을 잘 할 것 같다 라고 평가를 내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딱 면접관을 처음 만났을 그때 대인관계가 원만한 듯한 이미지를 보여준다면, 그게 느껴지게 한다면, 일단 이 사람은 자소서에 내가 다양한 사람들과 원만한 대인관계를 맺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그 부분은 패스가 되는 거죠. 검증이 됐으니까. 면접관이 딱 자신의 주관적인 판단이든 뭐든 그렇게 결정을 내렸으니까요. 하지만 가끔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저는요, 사실 처음 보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민망해서 잘 친해지지 못하지만, 친해지고 나면 그 사람과 굉장히 가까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고, 또 친해질수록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상호 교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 저를 볼매라고 부릅니다. 볼수록 매력있다, 이런 주장을 했다고 봐요. 그럼 그런 주장을 했으니까 면접관은 그러한 주장이 합당한지 아닌지를 이 면접을 통해서 그 근거를 찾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다수의 면접관이 내가 딱 보면 안 돼 말이야 라고 판단을 내리게 된 데에는 그러한 이유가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억울하지만 어떻겠습니까? 우리도 소개팅이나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의 첫인상을 보고 그 사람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면서, 아, 이 사람이 이럴 것 같다, 저럴 것 같다, 호감인데 비호감인데 어느 정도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까? 사람이란 건 그런 거예요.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내가 면접에 참여한 이 순간이 내게 정말 중요하고 인생의 어떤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니까 좀 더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분노하고 불평할 수는 있는 거겠죠. 하지만 예전에 링컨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사람이 태어났을 때 그 사람이 잘생기고 못생기고는 상관이 없을지라도 40이 넘어갔을 때 그 사람의 인상은 바로 그 사람 본인의 책임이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과 마인드를 가지고 어떤 언행을 해왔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상이 변해간다라는 거예요. 막 길 가다가 이상한 사람 다가오면 도망 안 가실 거예요? 도망 가실 거잖아요. 무서우니까. 저는 당연히 도망갑니다. 막 길 가는데 저기서 갑자기 막 이러면서 와요. 그러면 다가갈 거예요? 도망가야죠. 막 핸드폰 보면서 이렇게 막 어디 보면서 가야 돼요. 그죠? 이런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면접을 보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저 면접관의 기준에 우리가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그에 맞춰서 평상시 때부터 나를 바꿔가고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